이재명 대표 관련주 두 개 보겠습니다. 동실, 동신건설 에이텍입니다. 자, 뭐 새벽에 보셨겠지만, 예, 자, 이재명 대표, 예, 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예, 법원에서 기각을 했어요. 예, 증거인멸의 염려가 단정하기는 좀 어렵다. 근데 일부 어떤 의심 정황이 있다고 말했지만, 예, 일단은 뭐 구속할 필요는 없다. 예, 이렇게 좀 나왔네요. 자, 뭐 검찰은 또, 예, 어, 또, 또 증거 모아서 또 이제 영장 청구할 겁니다. 예, 이제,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어, 법원이 그렇게 판단했기 때문에 이제 이재명 대표는 좀 날개를 달게 됐죠. 일단 민주당으로 복귀해서, 예, 이제 뭐 자기 이제 가결했던 사람들, 예, 어떻게 보면 숙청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자, 그러면서 일단 뭐냐면 숙청을 한다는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힘을 실었다는 거죠. 예, 힘이 더 실린다는 거죠. 이재명 대표한테. 예. 뭐 나중 일은 나중 일이에요. 뭐 그렇다고 무죄가 됐다는 건 아니고요. 예, 나중 일이 됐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자, 일단은, 예, 우린 주식하는 사람들이니까 주가에 좀 관심이 많겠죠. 자, 그날, 예, 가결된 날, 예, 폭락을 했었습니다. 하한가도 갈 뻔하다가 뭐 하한가는 가지 않았는데 스물스물 반등이 좀 나왔었죠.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예, 굉장히 좀, 예, 갭상승이 굉장히 클 걸로 봐요. 예, 점상, 점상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뭐냐면요. 오늘 시장이 급락 출발을 할 거란 말이죠. 자, 그렇다는 건 오늘 테마가 없어요. 예, 오늘 잘 나갈 수 있는 테마가 몇 개 없다는 거죠. 그죠? 예. 그야말로 오늘 좀 잡주들이 움직이는 날이 될 텐데, 개별적인 테마로, 아니면 이슈 센 애들은 강하고 나머지는 다, 예, 나가 떨어질 확률이 높죠. 자, 이런 날 어때요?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 기각, 예, 굉장히 좋은 재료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동신건설, 예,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자, 시간에서는 오르지가 못했죠. 오를 수가 없었죠. 예, 왜냐하면 오늘 새벽 세 시인가 결과가 나왔잖아요. 예. 자, 그때 시간에 꼼짝도 안 했기 때문에 시간에 끌어당긴 물량도 없다. 자, 그렇다면 초반부터 치고 가는데 매집봉들도 여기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예, 좀 물량이 쏟아진 확률보다는 좀 지켜낼 확률이 높죠. 그리고 시간적인 리스크를 볼 때 지금 추석 연휴 동안 이재명 대표의 리스크가 없어요. 특별히. 그죠? 예. 뭔가 행사도 없을 거고, 그리고 민주당 복귀도 뭐, 예, 이제 뭐 치료부터 한다고 뭐 나왔는데, 뭐 어쨌든 뭐 당으로 복귀하는 것도 추석 끝나고 하겠죠. 예.
그리고 뭐 그 사이에 변동 가능성이 없잖아요. 갑자기 법원이 아니 생각해보니까 다시 구속해야 되겠다 그럴 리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좀 안정적인 테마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근데 물론 향후에 계속 이게 올라간다는 그런 건 없어요. 예. 분명히 검찰은 또 예, 증거 첨부해서 또 예, 구속영장 신청할 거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것까지는 또 시간이 상당히 걸릴 예, 가능성이 높죠. 예. 자, 이렇게 된다면 얘는 당분간 각도가 좀 좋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면 일 파, 이 파로 보고 이거에 준하는 박스를 올릴 가능성이 높죠. 예. 우리가 계산하기 귀찮을 땐 뭘 하면 돼요? 예, 박스 기법을 쓰면 되죠. 그죠? 예. 요렇게. 그죠? 요거 한 박스 더 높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좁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어때요? 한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정도까지도 다음 저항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삼만 삼천 원 하나 더 카피를 떠서 이렇게 놓을게요. 자, 뭐 오늘은 당연히 삼만 삼천 갈래도 갈 수가 없죠. 예. 자, 오늘 뭐 어떻게 보면 상한가 가능성도 사실 있어요. 상한가 가능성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에이텍인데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있는데 두 개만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에이텍은 여기서 낙폭 상당히 컸어요. 얘도. 근데 얘는 상승폭이 적었죠. 예, 상승폭이 적었기 때문에 동신건설보다는 좀 부진해 보여요. 그리고 어제 반등력도 약했어요. 예, 근데 또 그렇지만 그제 반등력은 좋았다는 거. 이걸 좀 볼 필요가 있죠. 자, 이 종목도 위에는 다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 비어는 있지만 하방에서 동신건설보다는 박스 치는 흐름이 좀 좋았죠. 예. 자, 만 이천 원부터 저항인데 얘도 오늘 동신건설이 먼저 대장이 될 가능성이 높죠. 예. 그러면 눈치 보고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악성 매물대가 단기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매물대 깔고 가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또 얘 특징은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 모릅니다. 모르지만 만약에 이 흐름으로 가서 만 오천 원을 넘긴다면 여기 매물대가 헐거워요. 그러니까 그때는 얘가 대장으로 변신할 수도 있어요. 예. 그것도. 예. 자, 대장으로 변신하는 건 관련도가 높은 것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위에 저항이 적은 애들이 대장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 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물량 소화하는 게 관건입니다. 이 종목은. 예, 그리고 동신건설을 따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관련주 두 종목 동신건설 에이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